무서운 거랑.
I want it. 아빠 색깔이 섞여 있어.
예.
빨강, golden,
아니야.
golden, golden.
사랑해 사랑. 짜장면?
응.
슈, 슈, 슈. 어? 음. 음.
미안. 그래서 내가 비디오 보는데 선생님이 "사랑, can you watch Scary Panda?" 그리고 내가 생각해봤는데 그리고 엄마 아빠 말대로 "No, I cannot" 그렇게 하고 선생님이 선생님이 말했어. "사랑, can you watch Zootopia?" 그리고 선생님이 주토피아 틀어줬어.
아, 그래. 꽈배기 다 팔렸나 봐, 오늘. 늦게 와서.
어.
여기, 어. 봤어? 누구 봤어?
한, 한국 요리사 이모.
한국 요리사 이모였어? 아, 앞치마 메고 있어서 이모가. 그렇구나. 여기 한국 사람 많지?
어. 에이비씨 사람도 조금 많고.
맞아.
뿔뿔. 우와. 우와, 소름, 오.
진짜 여기 와서 느낀 것 중에 하나는 진짜 말레이시아는 사람들이 먹는 거에 진심이잖아. 진심. 진짜 아침부터 밤까지.
오늘 오면 이상한 음식을 주잖아.
음.
그래서 진짜 속인 거야. Don't you know, stick man? Only be so by now, lovely. We go up, up, up. 모기가 오기 전에 여기에서 들고 있어. 아빠, 모기, 모기가 오면, 모기, 모기가 오면,
맘마? 맘마 줄까?
원래 모기, 모기가 나타나기 전.
고기?